가장 많이 보는 애가 평일에 여덟 시간.
어.
그 친구는 학교 안 가?
야, 학교 안 가?
자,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세대 토론이 돌아왔습니다.
야, 이게 지금 어마어마한 장비입니다. 이게 지금 와, 이 장비가 자꾸만 생기고 있어요.
맞아요. 사슈.
오늘도 무조건 올 것 같아. 세,
죄송한데 이거 카메라로 이렇게 막으면 안 되죠.
아니, 아니, 오늘 주제를 말하기 전에 똑같이 또 따라.
안 된다며.
아니, 이게 이렇게 보이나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
오늘 주제를 말하기 전에 우리가 이거를 안 했더라고.
왜? 뭐야?
그 이전에, 이전에 한 세대 토론의 결과, 다 여러분들 댓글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.
그렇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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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그렇죠.
우리가 일 편이 용돈이었어요. 용돈이에요.
응.
지금 받고 있는 용돈이 부족하다. 우리는 적절하다. 너네는 부족하다 그랬지?
나나
어.
아주 마-, 아주 아주 많은 댓글이 삼만 원은 충분하다 였어.
아니야, 아니야.
충분하다 했어요.
어!
두, 두 번째는 뭐였어요?
충분하다.
그 다음에.
그러니까 불만 갖지 않도록. 그리고 두 번째는 이성교제.
두 번째는 뭡니까?
그 이성 친구를 사귀는 언제가 적정한가? 초등학생 이성교제. 이거에 대해서 반대와 찬성 반반이었고, 그리고 바로 지난번 거.
예.
학원, 학원!
학원.
학원은 꼭 필요하다 vs 필요 없다.
그렇죠. 어.
다녀야 한다 의견이 더 많았어. 되게 의외지 않아? 너희, 너희 또래의 토린 여러분들, 뭐 중학생, 고등학생도 있었지만 다녀야 된대.
그러니까 학원이 꼭 다니란 얘기예요, 결론은.
지금은 학원 안 다니면 못 따라간대. 자, 오늘 그럼 주제가 뭐냐? 아주 예민한 거야, 얘네들한테.
아, 예민한 거.
바로 핸드폰 시간.
아, 핸드폰 시간.
아, 엄마.
아니, 그 하루 핸드폰 시간.
뭐 하루 핸드폰 시간이 한 시간이 말이 돼?
어, 벌써부터 나오잖아, 벌써부터.
아니요, 그게 아니고 핸드폰 시간을 정하는 게 좋냐 안 좋냐 그거를.
아니, 아니, 그거 아니에요.
그럼 뭐예요?
시간을, 어, 시간이 적당한가. 일단, 날이 다른 기준으로 말씀을 드려야 돼요.
아,
날이 다른 기준 평일에 한 시간.
예.
근데 이거는 엄마 아빠가 안 주고 싶어서 안 주는 것보다는 바빠요, 학원이랑.
어, 그럼요. 학원도 다니고 그러, 그렇죠.
과외랑 엄청 바빠가지고. 그 대신, 어, 휴일에 세 시간 반이나 주잖아.
휴일에는 세 시간 반.
자, 불만이에요?
근데, 근데, 친, 근데 놀랍게도 친구들은 평일날 세 시간 반을 봐.
어. 거짓말하지 마.
진짜요.
진짜로?
거짓말하고 있어. 그래, 휴일은
걔네들 늦게 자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?
주말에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을 평균으로 봐.
거짓말하고 있어.
에, 그러면 자,
야! 세 시간씩 보면은 그러면 학원 다녀야 되는데 학원 어떻게 다녀?
그 얘 말은 그거야.
늦게 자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?
자기 친구들은 학원을 자기보다 조금 다니고 잠도 자기보다 훨씬 늦게 잔대.
어. 어.
그리고, 어, 잠도 늦게 자는데, 어,
몇 시에 자요, 잠?
우리 친구
친구들 보통 몇 시에 자?
열두 시.
열한 시, 열한 시, 열한 시 반.
아, 이것도 오빠 나중에 토론해야 되겠다.
그러니까 잠자는 건 나중에 토론을 하고요.
어, 토론하겠다. 그러면 그렇다고 치고.
아니, 근데 그것보다 더 문제인 게
네.
어.
우리는 핸드폰 제한 시간이 여덟 시까지잖아.
아, 그것도 있다, 맞다. 우리는 그게 있다.
음.
저희는 그게 있거든요.
그래도 충분히 다 보잖아요.
한 시간밖에 못 보는데 또 여덟 시가 지나잖아요? 그럼 못 봐요.
음.
못 보는 이유가 있는 거죠,
그래가지고
할 게 많아서예요.
그거는.
너, 어.
만약에 할 게 더 추가돼가지고 촬영까지 더 해야 된다. 그러면은 그날은 핸드폰을 아예 못 보는 거지.
야, 너 그렇게 따지면은 너 나다린 티비 게임 방송 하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핸드폰 가져가가지고 맨날마다 막 한 몇 시간씩 핸드폰 하잖아.
어. 막, 막, 나, 나,
시간씩은 안 하.
몇 시간씩 하잖아.
다리가 가끔, 다리가 가끔 그래. 엄마, 게임 찍어도 돼? 이때는 얘가 핸드폰 하고 싶은 것 같아, 내가 볼 때는.
근데 그때가 뭐냐면은요, 핸드폰 뭐 보는 시간하고 게임 시간이 따로따로 이렇게 있는데 그 게임 다 하고 핸드폰 다 보고 난 후에 엄마 나 게임 영상 찍고 싶은데 게임 영상 찍어도 돼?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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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어.
이래, 이러해요.
자, 그러면, 아니, 저 죄송,
어. 사심이 있어 없어? 있어 없어 사심이?
있어.
어 그래, 그러면 됐어.
어, 편집점 나온
그 아무, 아, 아무 얘기도 안 하잖아.
평일 하루 한 시간 핸드폰 시간이 우린 적당하다. 너네는 모자르다. 이거에 대한 토론이에요.
자, 이거를 오엑스를 해보십시다.
자, 우리는 적당하다요.
적당하다.
또
어, 이, 이럴 줄 알았어.
오, 그럼 평일날 몇, 몇 시간이 적당해요?
평일에 세 시간 못해도 두 시간 반은 돼야지.
왜?
두 시간 반?
친구들이 친구들이 어, 내가 친한 친구들만 다, 다 전체로 물어봐도 평일날 세 시간 반을 해준.
근데 그거 알아? 우리 전 세계 학자들이 연구를 했어. 스마트폰을 하루에 어린아이가 한 시간 이상 보잖아? 뇌가 망가진대.
잠깐만요. 그러면은 나린 씨는 시간 몇 시간이 제일 평일날?
진짜야.
한 시간 반. 아, 이게 양심적이네.
우리 나리 좀 양심적이다.
넌 비양심적이야. 얘가 왜 이렇게.
근데 우리 반에서 평일에 세 시간 반 보고 주말에 그 무잔인 애가 있거든?
어. 어.
걔가 우리 반에서 시, 시험을 제일 잘 쳐.
일 등이야?
어.
야, 볼래?
어, 어.
봐라.
피아노, 미술학원 다니잖아. 여섯 시쯤 집에 온단 말이야. 그러면 집에 오면 뭘 해야 돼? 밥 먹어야 될 거 아니야. 밥 먹지. 그러면 일곱 시에 끝난다고 쳐. 목욕 한 시간. 목욕해. 목욕 여덟 시, 목욕 여덟 시에 끝나 한 시간 한다고 치고 넌 한 시간 걸리잖아. 그 다음에 책 한 시간 읽어요, 우리 애들이. 그러면은 벌써 아홉 시. 아무것도 안 하고.
기본적으로 했는 것만 해더라도 아홉 시간이야. 어? 그래서 너네 한 시간 보잖아. 그래서 애들이 열 시에 자요. 엄마 아빠는 그랬단 말이야. 너네들 학원 다니면 분명히 핸드폰 보는 시간 줄어든다. 근데, 근데도 다닐 거야. 그러니까 어! 다닐 거야.
맞아.
미술 다닐 거, 태권도 다닐 거야.
맞아. 맞아.
그런 게 너네들이야.
그랬네. 피아노도 맞아. 아, 그리고 저희가 잠잘 시간이 원래 정해져 있진 않았었어요.
예.
근데 정해놓은 이유가 뭐냐면 다린이가 어릴 때, 아니
예. 예.
아니야?
잠을 제대로 못 자잖아요. 지금도 마찬가지야. 애가 에, 아파.
음.
그래서 너 때문에 생긴 게 취침 시간이야.
그리고 원래 취침 시간이 있어야 돼.
그지?
이게 규칙적인 생활을 해야지.
있어야 되지만, 그러니까 어, 취침 시간 좀 앞당긴 이유가 너 때문이시라고요.
응. 다린, 나린아, 너 일로 와라, 그냥. 너 일로 와.
<laughs> 왜? 아니, 핸드폰 시간에 변함이 없는 것 같아.
나린아, 일로 와. 어? 핸드폰 시간, 아니, 누군가가 그랬어요. 나린인가 다린인가?
그래, 화, 아니, 화내지 말고 설득을 해.
나린이가 다린이가 평일날 핸드폰 못 보는 친구도 많아.
어. 누가 그랬지?
누가 그랬어요? 누가 그랬어요?
자, 아니, 오빠, 오빠.
핸드폰 우리보다 못 보는 친구도 있다고.
미안한데 얘는 설득이 안 될 것 같고 얘 설득시키자.
음.
타겟 변경.
왜 갑자기 왜 나를.
자, 나린아.
야, 한 시간 삼십 분이랑 한 시간이 비슷비슷해.
맞아. 근데 대신에, 대신에 주말에 세 시간 반이면 진짜 많이 주는 거야.
자,
아니, 한 시간이랑 한 시간 반이랑 똑같, 비슷하다는 게 말이 돼? 오십 퍼센트나 연장해주는 건데 원래 핸드폰 기존에 있던 시간보다 반이나 더 연장해주는 거잖아.
일단 토린이 여러분들은 핸드폰 시간을 평일날 얼마나 보고 휴일날 얼-, 얼마나 보는지 일단은 좀 댓글로 좀 남겨주시고요.
그래, 맞아.
나다린이가 평일날 한 시간, 휴일날은 세 시간을 보고 있는데 적당한지 안 적당한지도 좀 댓글로 좀.
세 시간 반이에요, 주말에.
만약에 예를 들어서 너네들이 핸드폰 보는 시간이 저희보다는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. 어? 평일날에 핸드폰을 봐요? 이래, 이렇게 하면은 너네들 핸드폰 시간 차감이다.
아, 그럴 수도 있어.
뭔 소리야?
뭔
왜?
근데 나 말할게.
소리야? 아, 그거 알아? 뉴욕이 기억나?
응.
그 친구는 옛날에 하루에 삼십 분인데 거기에 게임 영상 다 포함이라고 그랬어.
아, 그 이런 친구들 엄청 많을 거예요.
그 친구. 진짜 많을걸요?
진짜 많을 거야 아마.
근데 오 학년 전체에서 우리 반에 가, 왜, 우리 반이 아니라 오 학년 평균을 가장 많이 보는 애가
아니 많이 보는 애 말고. 그럼 적게 보는 애도 있을 거니.
아니, 많이 보는 얘랑 적게 보는 얘랑 가지고 하는 거잖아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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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가장 많이 보는 얘가 평일에 여덟 시간.
어.
그 친구는 학교 안 가?
야, 학교 안 가?
학교 가.
근데 어떻게 여덟 시간 봐?
학교 가는데 어떻게 여덟 시간을 봐?
잠을 새벽에, 잠을 새벽에 자고 놀라.
몰포나는구나.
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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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너, 너 그 친구 데리고 와봐. <laughs> 데리고 와봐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무슨 말도 안 되는 학교 갔다 와가지고 집에서 시간이 없는데 학원.
자, 일단 그렇다 칩시다.
이거 일단 다 이렇게 한 다음에 주말도 똑같이 여덟 시간. 이렇게 해가지고 가장 적게 본 사람이 나야.
그러니까 제일 적게 보는.
나야.
야, 이 친구 이거,
아, 아, 가장 적게 보는 친구가 너야?
이 친구 이거 조크가 <laughs> 되게 늘었네. 근데 이런 게 있어요. 게임 같은 거를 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솔직히 스트레스 해소도 되고 나름대로의 그런 재미도 있고 좋은데 단점이 뭐냐면은 중독되기가 쉬워.
맞아. 맞아.
어.
그 엄마 아빠도 핸드폰 시간 종일.
안전해지면은 말할게요. 여기에 반박할게요. 야, 여기에 반박할게요.
참나.
어, 어른의 뇌는 백 퍼센트 성숙한 상태야.
응. 응. 그렇지!
너희의 뇌는 아직 미성숙한 상태이기 때문에 자제, 자제력이 딸려.
그렇지!
나 아직 말 안 했어요? 사춘기가 왜 사춘기가 오냐면 전두엽에서
이 충동을 자제하는 기능을 한단 말이야.
그치?
이 전두엽이 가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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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동, 충동 자제를 못할 때가 딱 너희 나이.
그렇지!
야! 그런데 말할게.
그렇기 때문에 누가 옆에서 이걸 자제를 안 시켜주면 이게 자제 못하고서 네 스스로 막 할 것 같지 못해. 절대. 네 뇌가 그래. 이건 뇌 과학이야.
그러면서 이 머리에 있던 그 게임을 하던 그런 것들이 떠올라서 공격성과 나쁜 행동을 저지르고 그러는 거야. 그래서 게임 중독 안 돼! 게임 중독 안 돼! 그러면은 넌 여태까지 세 시간이 평일날 세 시간이 딱 적당하다는 거예요?
아니, 아니, 두 시간.
휴일날은?
휴일날은 한 네 시간? 네, 다섯 시간.
음.
너는? 한 시간 반?
어, 주일은 똑같이?
어, 상관없지. 그래서 휴일은, 휴일은 풍, 풍족해.
세 시간 반? 세 시간 반?
내가 봐도 휴일날은.
이, 네가 나쁜 애네. <laughs> 욕심에 핸드폰 보려고.
왜?
야, 너 맨날 봐도.
아니, 친구들 평균이 이 정도여가지고 내가 이렇게 말한 거야.
야, 아니, 됐고. 이, 이거는 친구들 평균은 엄마 아빠가 직접 본 게 아니고 직접 들은 게 아니잖아.
아니, 너 보고 싶은 걸 얘기를 한 거야. 응, 응,
댓글로 검증해주세요. 그리고 탕탕탕. 그리고 다음 세대 토론 때 댓글이 어떤 게 더 많았는지 결과를 말씀드립시다.
어, 예. 그래요. 그래요. 일단은 여러분의 댓글 간절히.
자, 이거 한번 해야지. 세대, 세대 차이 느꼈다, 안 느꼈다.
예.
느꼈어.
나도 느꼈어.
만격하게, 만족하게.
세- 느꼈으면 오해하죠.
저 안 느꼈어요.
왜요?
전 다 이해하거든요. 전 다 이해해요.
근데 아빠 왜 못
뭘 소리 질러요?
아까 소리 질렀잖아.
나는. 야! 세 시간씩 보면은 그러면 학원 다녀야 되는데 학원 어떻게 다녀? 안 돼! 게임 중독 안 돼! 난 너네들 다 이해해. 어, 다 이해해. 자, 아무튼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댓글 좀 부탁한다고 얘기 좀 해줘요.
댓글 부탁합니다.
아, 오늘 아무도 설득 안 당했네.
뭐 그렇죠 뭐. 뭐 어떻게 하겠어요. 자, 안녕.
아, 다음 주제도 댓글로 써주세요.
예.
잠자는 시간.
예.
다음 주제도 써주세요.
안녕.